네, 오늘은 채 해병 특검법 입법청문회가 열리고 있는 국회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외압 의혹 관련 주요 증인들이 대부분 참석한 가운데 야당 단독으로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박찬근 기자, 주요 증인들이 대부분 나왔던데 증인 선서를 거부한 사람들도 있더군요.
네, 이종섭 전 국방장관과 박정훈 해병대 전 수사단장, 이시원 대통령실 전 공직기강 비서관 등 외압 의혹 관련 주요 인물들이 대부분 참석은 했는데, 이종섭 전 장관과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은 본인이 피고발인 신분이란 이유로 증인 선서를 거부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거짓말을 하겠다는 선언이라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뭘 질문할 줄 알고 지금 선서 자체를 안 하겠다는 겁니까? 당신들이 공직자 맞아요? 국민들에게 사실을 고해야 될 공직자 맞냐고요?
국외 출장 중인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차관을 대신 보냈고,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은 서북도서 방위 등 안보 상황을 이유로 들어 늦은 오후 화상으로 원격 참석할 예정입니다.
네, 청문회에서 지금까지 나온 주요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야당은 특히 채상병 사건이 기록이 경찰로 이첩된 날 이 전 장관 등 대통령과 통화를 한 인물들에게 무슨 내용의 대화를 나눈 건지를 집중 질의했습니다.
이종섭 증인, 대통령으로부터 어떤 전화를 받은 겁니까?
예. 국방부 장관과 대통령 간의 대화 내용을 일일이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이성윤 의원은 이 전 장관 등과 통화한 윤석열 대통령도 청문회장에 나와야 한다고 주장했고, 박지원 의원은 한 발 더 나아가 이 특검은 윤석열 대통령 특검이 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에게 부하의 죽음에 책임을 지고 사표를 내겠느냐고 여러 차례 추궁했지만 임 전 사단장은 오늘은 아니라며 한 발 물러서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SBS 박찬근입니다.